하늘의 숫자로 풀어보는 천부경 1부터 10까지의 숫자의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앞 시간에도 이렇게 5억 6천 700만 년인가요? 그걸 풀어드리면서 하늘의 숫자의 비밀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성경과 그 다음에 음양오행의 수리 연동력이 얼마나 그 숫자가 일치하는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늘의 숫자를 가지고 천부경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리 하늘의 숫자를 갖고 풀지만은 앞 시간에 제가 천부경을 해설해 드렸듯이 그 내용을 알고 하늘의 숫자를 가지고 풀어야지 엉뚱한 방향으로 가면 안 되잖아요. 같은 방향으로 가면서 하늘의 숫자를 가지고 재미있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갑골 문자입니다. 이러면 그 천부경을 갑골 문자로 이렇게 돼 있는 걸 갖다가 이 한자로 옮겨 쓴 분이 바로 최치원 선생이죠. 이렇게 81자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이런 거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중앙에 육수가 있다. 이렇게 갑골 문자로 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한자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참 이렇게 비석에 적혀 있었다 그러죠. 백두산에 있다 그러던가요? 그래서 이게 적혀 있는 걸 갖다가 한자로 옮겨 적어서 어딘가에 뭐 이렇게 돌에 비석에 적어놨는데 그걸 발견해 가지고 오늘날 뭐 하늘교에 뭐 그 경전이 됐다라는 이야기죠. 이제 하늘의 숫자의 의미가 어떤 뜻이 있는가를 이제 보도록 하죠. 자, 이거는 쭉 설명을 드렸으니까 넘어가고요. 천부경 81자에 담긴 속뜻은 각종 예언서와 하도낙서 육도삼략을 공부하기 전에는 해석이 좀 불가능합니다. 여러 가지로 해석들을 하지만은 각 자기 종교들이 가지고 있는 걸 토대로 가지고 해석하기 때문에 좀 빗나가는 점들이 많습니다. 결론이 다르죠. 그래서 아무리 쉽게 해설을 한다고 해도 아까 말씀드렸지 원문의 뜻을 밝혀야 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에게는 좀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는 전제하에 좀 쉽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쉬운 거지 여러분 쉬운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쉽게 풀어볼게요. 천부경은 1부터 10까지의 숫자를 가지고 삼신일체 삼진규일의 과정을 앞에 내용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좀 이해하시기가 쉬울 거라고 생각하고 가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늘의 숫자를 가지고 천부경의 본뜻인 삼신일체 삼진규일의 의미에 맞도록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부경을 풀 수 있는 열쇠가 되는 하늘의 숫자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성경과 주역의 수리 연동력과도 연결이 됩니다.
자, 하늘의 숫자의 의미. 1은 아까 말했죠. 태초에 하나님의 수다. 일묘연 나오죠. 하나님과 아담과 해와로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삼신일체, 삼은 하늘의 완전수, 삼일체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태초의 하나님의 수, 여호와 하나님이라 그러죠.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여호와 하나님은 갈라져 버린 다음에 아담 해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죠. 그리고 남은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인 거죠. 그래서 그 태초의 하나님이고 아담과 해와의 수고, 이는 아담과 해와. 그리고 하늘의 완전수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역학으로 볼 때는 천지인으로 표현합니다. 하나님, 해와, 아담 이렇게 표현합니다. 역학으로 볼 때는. 근데 이제 헷갈리시니까 이거는 성경상으로 삼일체 하나님의 수다. 예. 에덴 동산의 삼일체 하나님이 하나님과 아담과 해와의 수다. 그래서 천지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땅의 완전수는 사수다. 우주, 아까 네모난, 예, 땅의 내생물이라고 표현합니다. 내생물의 왕이다 라고. 우주의 모양이다. 그래서 땅의 신이다. 예, 아까 그렇게 표현하죠. 땅의 완전수, 지상권을 잃었다네. 우주권세를 잃었다라는 뜻입니다. 사각의 권세, 우주의 권세를 잃었다. 내생물의 왕이다. 예, 우주다. 우주를 가리키는 거다. 또 오는 이긴 자의 수다 그랬죠. 구세주의 수가 되고요. 육수는 마귀 수가 됩니다. 왜냐? 땅의 수, 지신이 아담 해와를 뺏어갔어. 맞죠? 마귀라. 그러니까 지신이 아담 해와를 뺏어갔기 때문에 육수가 된 거예요. <laughs> 마귀가 하나님, 즉 아담과 해와를 점령해서 인간이 되었단 말입니다. 아까 인간의 모습은 마귀에 가깝다. 인간의 뭐라고요? 육수다. 인간의 수다. 그래서 이긴 자가 아까 그 중앙의 인간의 세상에서 완성자가 된다라는 뜻으로 이거는 인간의 수, 예, 인본시대의 육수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의 수다. 예. 왜? 땅에 마지신이 인간을 점령했어. 그래서 인간의 주체형이 마귀야. 그래서 육수는 마귀가 되지만 되찾을 때는 하늘의 삼수로 되찾기 때문에 삼수 플러스 3은 6이 되죠. 그래서 아담과 해와의 숫자가 돼서 회복된 아담과 숫자가 되고요. 또 3을 더하면은 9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333이 돼서 회복된 삼진기일된 삼일체 하나님의 수는 구수다. 구원을 얻는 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완성의 수, 아까 뭐랬죠? 4 플러스 3, 생수 3과 생수 4를 합치니까 금운과 목운의 생수를 합하니까 땅의 수와, 여기서는 땅의 수와 하늘의 수, 땅도 이기고 하늘도 이겼다. 예, 땅과 하늘에서 마귀를 내쫓았다. 예, 그런 뜻입니다. 영육으로 아울러 완성이 됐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땅의 사수와 하늘의 삼수, 지신을 깨부숴버리고 하늘의 하나님이 이겨버린 겁니다. 그게 바로 칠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신이라는 존재를 마귀라는 존재는 아예 없어져 버리는 거죠. 하늘의 뜻과 땅의 뜻이 이루어진, 그 다음에 구원의 수는 노아의 8 식구 8궤. 그래서 8은 구원의 수다. 8궤. 10은 궁을 십성에 이기신 하나님의 수다. 이긴 신 하나님의 수다. 궁을 십성의 수는 하나님의 수다. 심무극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오황극 심무극. 그래서 15진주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하늘의 숫자로 천부경을 해설해 보겠습니다. 1부터 12까지 커집니다. 자, 아까 뭐죠? 12는 뭐죠? 왕을 가리키죠. 예, 그래서 이건 토, 요거는 왕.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왕중왕이 토운으로서 왕중왕에 등극하는 것을 일적 식거하여 12수까지 커지는 것을, 예, 재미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1로 시작하잖아요. 1로 시작했지만은, 예, 2로 시작된 것이 아니다. 3으로 시작됐으니까. 그래서 3으로 갈라졌지만은 다 하지 않는다. 근본은 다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맞잖아요. 1로 시작했지만 1이 아니다. 3개였으니까. 그래서 3개로 갈라졌지만은 천지인 3개로 갈라졌지만은 그 근본은 다 하지 않는다. 또 천지 만물로 쪼개지잖아요. 그래서 갈라지고 갈라진다라는 뜻이 되게 천지인, 천지 1, 2, 3, 4, 5, 6, 7, 8, 9, 10 갈라진다 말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결국 하나의 계로 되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뭐죠? 무극이 태극이 되고, 태극이 음양이 되고, 음양이 사상이 되고, 사상이 팔각이 되고, 8개가 64개가 되고, 64가 384효가 되고, 그래서 다시 하나로 돌아간다. 예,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함이 없다. 갈라지고 갈라지고 갈라지만은 만왕만래하지만은 결국에는 그 근본은 다함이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뭐 6천년 전 삼위일체 하나님 중 두 하나님이 마귀에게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하나님과 하나님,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을 천으로 보고 아담을, 마지막 아담을 살려주시는 신이다. 그래서 그 마지막 근문에게서, 예, 마지막 근문에서 인중천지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천, 해와 지신왈. 그럴 때는 이 마귀의 지신도 있지만은 해와의 지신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신왈, 네가 이겼다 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지신 각각 상고왈, 네가 이제 이긴 자가 됐다. 예, 또 화답을 하죠. 제가 이겼나요? 하나님이 이기셨죠. 내가 이제 완성자가 됐다. 완성자가 된 것도 하나님이 되었나이다. 네가 이제 하나님이 됐다. 하나님이 되신 것도 하나님이 되셨지요. 예, 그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이 마지막 아담에게서 인해서 인중천지일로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천, 해와를 지, 아담을 인으로 놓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근본 속성은 없어지지 않고 만물 속에 존재하고 계십니다. 한 분 남은 하나님 이런 6천년간의 유리방황하며 홀로 마귀에게 빼앗긴 두 하나님, 이수 하나님과 해와 하나님을, 하나님 아담 하나님과 해와 하나님 이수를 다시 되찾기 위한 싸움을 계속해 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천지인으로 갈라지고 1, 2, 3으로 갈라지고, 예, 그런 뜻이 되겠죠. 선천을 천이라 하고 후천을 지라 하고 중천을 인이라 하면 1, 2, 3으로 시작한다. 각기. 예. 태초에 하나님을 1이라 하고 땅으로 내어 쫓긴 아담과 해와는 2라 하고 인간인 아담 해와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과 합하여 3이라고 한다. 삼일체 하나님을 천지인 셋으로 갈라놓았지만 마귀는 그것도 불안해서 천지 만물 사상으로 다시 쪼개버립니다. 예. 그래서 우주 만물을 흩어버리죠. 그래서 일적십거 하면은 십수를 완성하게 되면 낙반사유 십중산, 예, 궁을 십성으로 완성이 되면 이 궤에서 벗어난 삼이 된다. 원래의 삼일체 하나님으로 회복된다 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자, 한 분 하나님은 태초에 하나님은 구세주 오를 배출하여 마귀의 세상을 무너뜨리고 구세주는 오수, 마귀는 육수, 육수까지 갔어요. 다시 하늘나라 삼일체 하나님을 회복할 계획을 세우시게 되니 이긴 자 오수가 출현하여 마귀를 이기고 마귀 옥에서 벗어져 나오게 되면 이기신 하나님이 10, 그죠? 10수로 완성되어 삼일체 하나님 3으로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수가 천지인에도 각 오수가, 그래서 2, 3, 2, 3 음양의 수와 하나님의 수가 합쳐서, 예, 오수를 이루어서 삼일체 하나님이 3, 천지인이 또 갈라졌지만 하나님은 이긴 자를 배출하여 천지인, 이긴 자 오수를 배출하여 천지인을 다시 하나로 회복하는, 하늘도 오수, 땅도 오수, 인도 오수. 그래서 하늘도 이기고 땅도 이기고 사람도 이겼다라는 뜻이 있는 겁니다. 예. 태초에 하나님 이 땅에 오신 목운 천사가, 예, 목운 천사가 태초에 하나님으로 와서 아담 해한 걸 마귀에게 뺏긴 아담 해와를 회복해서 15진주 삼일체 하나님을 다시 회복한다 라는 뜻이 이 목운과 마지막 이 7운, 7도죠. 완성도에 숨어있는 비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인간 몸을 입고 와서 아담 해와를 찾아서 다시 삼일체 하나님을 삼수를 회복한다, 예, 라는 뜻입니다. 마침내 아담이 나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사망을 이기고 5, 5, 5 이긴 자 수는 오수니까 이긴 자가 되어 완성자가 되어, 예, 이기신 하나님으로 출현하심으로 하늘도 이기고 땅도 이기고 사람도 이겼다.
모든 만물이 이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물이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긴 자가 인간 몸을 입고 완성자가 되었다 라는 뜻입니다. 마귀를 이기고 완성이 되었다, 예, 라는 뜻이 이 중앙 5수와 6수와 7수에 또 5, 6, 7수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죠. 예. 자, 그래서 대삼합 천지인을 더하니까 6수가 된다. 예. 그 합이 6이고 차례로 성수 7, 8, 9가 생겨나가야 된다. 중앙 5수가 중간단위 역할을 하죠. 1, 2, 3을 더하면 마귀의 수였던 6, 4 플러스 2가 다시 찾은 아담의 수인 3 플러스 3, 6수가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6수가 9수가 되는 것이 6대 9이다 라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이 6수가 예, 달과 같이 차면서 9수까지 찬다. 예. 나중에 또 일적십거하여 하나님이 된다. 구지가일, 일적십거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마귀가 갈라놓은 하나님과 아담과 해와 다시 삼일체 하나님으로 칠수가 되잖아요. 예. 칠수가 되어 구원을 얻게 되니 이제 다시는 마귀에게 질 수가 없는 완성의 삼일체 하나님 구수가 된다. 여기에 구지가일까지 하니까 10수가 되는 겁니다. 천 보십시오. 이거 잘 보세요. 천일일 돼 있잖아요. 천일일, 이거 2수. 이거 천일은 1수. 지23, 이거 3수. 예? 인23, 이거 4수잖아요. 그쵸? 이렇게 갈라졌단 말이에요. 천지인 만물로 갈라졌다라는 뜻이 요 속에 들어가 있잖아요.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이. 1, 2, 3으로 시작한다는 뜻도 있지만은 4, 만물까지 갈라졌다. 이 사수에 생수 5를 중앙에 놓으니까 예, 16수, 275, 38목, 4구금이 예, 완성이 된다. 예, 그쵸? 2 플러스 5, 2 플러스 5, 3 플러스 5, 4 플러스 5, 5 플러스 5, 10수까지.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1011, G12, 인13, 1023, G23, 인23이 이렇게 묘한 수리 연동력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 1, 1, 2, 1, 3, 2, 3, 2, 3, 2, 3. 그렇지만 1, 2, 3, 1, 2, 3, 1, 2, 3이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1, 2, 3, 1, 2, 3, 1, 2, 3, 천지인, 천지인, 천지인이라는 뜻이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수리 영동력으로 풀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 참 묘하죠. 예. 그래서 눈으로 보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만물로 갈라졌다. 예.
이는 후천의 16 수운 천사와 27 화운 천사와 중천의 38 목운 천사와 49 금운 천사를 말하는 것이다. 자, 운 34 성환 57 설명드렸죠. 예, 38 목운과 49 금운이 연결고리가 되어서 오수가 중앙에 작용하여 완성자가 된다. 이긴 자가 작용하여 완성자가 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참 태초에 하나님이 묘하다. 만왕만래하여 만번 변했단 말입니다. 만번 가고 만번 오기는 뭘 만번 가요. 만 가지로 변했단 말입니다. 만물로, 천지 만물로 쪼개졌지만 그 용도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예, 그런 이야기입니다. 삼일체 하나님을 만 가지로 갈라놓았지만 하나님은 6천년간의 각고의 노력으로 만 가지로 흩어졌던 하나님을 다시 하나로 회복하는 역사를 하시게 되는 거죠. 하나였던 하나님이 만 가지로 갈라졌지만 만물 속에 거하시는 빛의 하나님의 속성은, 태양은 변하지 않는다. 예. 그래서 본신 본태양이다 말입니다. 만물 속에 거하시는 빛의 하나님은 본래 태양과 같은 존재이다. 태양은 하나님이다 말입니다. 빛의 신인 하나님, 인간 속에 나라는 주체의식인 마귀를, 아까 설명드렸죠. 육수의 마귀를, 나라는 마귀를 주체의식을 죽이고 없애버리고 하나님이 나라는 주체의식이 됨으로 말미암아 가안은 죽여 없애버리고 진화만 남게 되는 거죠. 본래의 빛이 하나님이 이기신 하나님으로 좌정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앙명인이 중천에서 천지인을 하나로 합치니까 다시 삼수가 천지인이 하나로 이루어졌으니까 일종 무종일이 되는 거죠. 우르르 받들어야 하는 밝고 밝은 존재인 그분이 빛의 하나님이 앙명인으로 이기신 하나님이 하늘과 땅, 인간 만물로 쪼개졌던 우주를 다시 하나로 회복하고 우주의 왕권, 토운 11수를 회복하고 왕중왕 12수까지 회복하여 우주를 주관하시게 되는 거죠. 우주의 주인 자리에 등극하시게 되는 거죠. 6천년 전 아담과 하와를 마귀에게 빼앗기고 홀로 싸우고 오셨던 하나님은 마귀가 지배하던 사망의 세상을 끝내고 새로운 영생의 하늘나라를 건설하여 하늘의 백성들과 함께 눈물과 고통과 사망이 없는 세월을 영원 무궁토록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 풀었던 하늘의 숫자의 비밀을 한 번 더 그 의미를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천부경의 내용과 좀 다른 내용이지만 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는 그 숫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늘의 완전수가 3수고 땅의 완전수가 4수입니다. 그래서 내생물의 왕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거고 이긴 자를 가리키는 거고요. 묵수록에 내생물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이것은 땅의 완전한 의인을, 즉 구세주 이긴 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24장로도 24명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늘의 삼수, 3, 8이 24, 하늘의 삼수인 하나님과 아담과 해와 삼수를 말하는 것이고요. 삼일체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묵시록에, 요한계시록에 각 지파의 1만 2천이라고 하는 것도 또 14만 4천이라는 것, 예, 1만 2천씩 12지파니까 14만 4천이 되죠. 그것도 바로 삼수란 말입니다. 다 3의 배수예요. 1만 2천도 삼수고, 아까 12대문을 활짝 연다는 뜻입니다. 1만 2천도 삼수고, 14만 4천도 삼수고, 12수의 1만 2천도 삼수입니다. 예, 이것이 바로 하늘나라의 수학이며 숫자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무극에서 태극으로, 음양으로, 사상으로, 팔계로 다 갈라졌지만 결국 하나의 계가 되듯이 모든 것이 삼수를 가리킨다. 예, 이 삼수를 가리킨다 말입니다. 모든 것이. 아무리 뭐 14만 4천이고 뭐 12수고 1만 2천이고 다 삼수를 가리킨다. 하나의 계를 가리킨다 라는 뜻과 일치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또 우리 민족은 삼천리 금수강산, 12대문, 금강산 1만 2천봉 등의 명칭을 갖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땅에 나오시게 되어 있는 고로 그와 같은 명칭들이 있는 것입니다. 진리라는 것이 하나고, 진리가 이긴 자고, 하나님이 이긴 자고, 생명과일이 이긴 자고, 천국이 이긴 자요, 믿음이 이긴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없다 그러죠. 예. 참 그래서 믿음도 바로 이긴 자가 되는 겁니다. 예. 말세의 믿음을 보겠느냐 뜻이, 말세에 가야 이긴 자가 나온다 라는 뜻이 맨 나중에 나올 아담 이긴 자, 그것이 바로 믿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성경에 말하잖아요. 예. 믿음에 대해서 뭐 믿는 게 믿음이라고 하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믿음이라는 것은 이긴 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긴 자를 말하는 것이고요. 자, 또 성경상에 나오는 여러 가지 오묘한 숫자와 위대하고 아름다운 명칭은 다 이긴 자를 가리키는 암호입니다. 뭐 구세주의 대명사로 나오는 게 많죠. 감람나무, 스룹바벨, 그죠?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동방의인. 그 모든 것들이 다 이긴 자를 가리키는 위대하고 아름다운 명칭은 다 이긴 자를 가리키는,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에 가리키는, 예, 이긴 자를 가리키는 암호가 되었습니다. 결국 뭐죠? 삼수다. 그런 걸로 이긴 자가 삼수요. 또 나오네요. 4, 5, 6, 7, 8, 10, 12도 다 이긴 자요. 14만 4천도 이긴 자고. 그런 거로 이긴 자만 소유하면 영생을 소유하고 하나님을 소유했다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십성진인으로 불러도 무방하실 조희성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정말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이제 이분을 이제 제대로 좀 봐야 됩니다. 한낱 영생교 뭐 하나의 교주로 치부하시지 말고 정말 지금까지 설명드렸듯이 천부경 81자와 하도낙서 육도삼략의 정력의 주인공으로 오신 겁니다. 예, 마지막 이분의 몸에서 그분에게서 삼신일체 삼진기일이 완성이 된 거죠. 세상에는 많은 천부경 해설이 있지만 제각기 자신들의 종교의 그 표대를 맞추고 있기 때문에 예, 있습니다. 분명 중천의 금문천사가 마지막 천지공사를 완성하는 정력의 주인공에도 불구하고 아직 때가 오지 않았다. 아직 후천은 오지 않았다. 후천개벽 시대가 오지 않았다. 예, 그렇게 주장합니다. 그러나 후천개벽을 넘어서 이미 중천개벽 시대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이미 금문천사와 목운천사와 금문천사가 출현하여 그 사명을 다하고 벌써 인간 몸을 벗고 벌써 중천, 황극 중천으로 들어가신 지 이미 오래입니다. 예. 목운천사와 금문천사를 인정하는 순간 자신들의 자리를, 종교는 설 자리를 잃기 때문이겠죠. 이제는 인정하실 때가 되지 않았나 봅니다. 삼역대경과 하락요람회 그리고 격암유록에는 분명히 하도낙서 육도삼략에 대하여 자세하게 설명하고 천부경 81자와 하도낙서 육도삼략은 정확하게 그 내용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도낙서 육도삼략을 아는 사람은 천부경 해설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 천부경을 보고 하도낙서 육도삼략을 그렸다고 하죠. 근데 이제는 천부경을 이해하기 위해서 하도낙서 육도삼략이 좀 그림으로 그려져 있기 때문에 역으로 추론해도 또 이해하기가 쉽겠죠. 삼역대경에는 선천을 천, 후천을 지, 중천을 인이라고 하였으며 또한 유교를 천, 불교를 지, 선교를 인이라고 하여 중천의 금운이 선교를 타고 와서 유불선을 합일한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선교로 합일하는 건 아닙니다. 전혀 유불선 합일 대도를 만들어내는 거죠. 예. 이것도 기독교가 예수를 구세주로 섬기잖아요. 구세주를, 그건 예수는 구세주가 아니죠. 예. 그래서 진정한 구세주는 아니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그러한 이치를 따지자면 너무 복잡하므로, 예, 요번 시간은 그건 거두절미하고, 예, 여기 서두에 밝힌 대로 하늘의 숫자로 천부경의 줄거리대로 좀 쉽게 풀어보았습니다. 풀고 보니까 아까 성경적 사고를 오직 예수 믿기만 하는 구원, 그렇게 알고 있는 사고방식으로는 참 어렵죠. 정말 도를 닦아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데, 내가 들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간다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말입니다. 그래서 진짜 진정으로 하나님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예, 그래서 성경적 사고를 가지신 분들은 조금 어려움을 느낄 수 있겠지만 천부경과 하도낙서 육도 삼략의 핵심인 후천 일육수 이칠화 삼팔목 사구금, 예, 천사가 네 천사를 거론하지 않고는 참 이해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성경에도 일곱 천사가 있듯이 천지공사를 완성하기 위해서 네 천사가 있고 또 구영이 있다. 예, 이런 것을 알려드립니다. 예, 그렇게 해서 수화목금토로, 예, 수화목금토로 완성되는 것이 우주 변화의 원리와 오행의 원리이며 수리 영동력의 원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위해서 수리 연동력에 대해서 좀 일육수, 이칠화, 삼팔목 이걸 알면 천부경이 쉬운데 이걸 쏙 빼놓고 천부경을 해석을 해야 될. 예, 그러니까 딜레마에 빠지는 거죠. 예, 이걸 좀 아시고 간다면은 생수와 성수의 이치는 아시면서도 일육수운, 이칠화운, 삼팔목운, 사구금운에게서 완성되는 이 이치를 왜 빼놓는지 놓치는지 참 안타깝습니다. 중천의 금운이 통운으로 완성되어 우주의 주인자리인 중앙 에덴 동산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이기신 하나님이 삼일체 하나님으로 회복되어 잃어버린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삼신일체 삼진규일의 원천 회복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도형이 완성되죠. 일육수운, 이칠화운, 삼팔목운, 사구금운. 그리고 사구금운이 사구 50원, 금구조인 금운이요. 금목이 화분에 이부 중국하니, 그리고 수성화강하니 사구합체, 오구합체가 됩니다. 그래서 선천, 후천 다 망하고, 예. 중천운에 들어와야, 이 중천운에 들어와야, 예, 재생이로다. 이제 이 시대는 중천의 시대입니다. 후천 시대도 같고, 이제 이 시대는 중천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 급변하는 세상에 왜 이런 세상이 왔겠습니까? 시기를 알려주기 위해서. 예, 마지막에 되면 수화풍 삼재가 들이닥치고, 예, 온천지에 소두무적이, 예, 병겁이 일어나고, 예, 하늘에서 나는 불이 떨어지고 환란이 온다고 했잖아요. 예, 그러한 모든 환란을 거치는 것은 바로 이 중천이 이루어졌으니까 하루빨리 하늘의 역사에 동참하시라는 뜻으로, 예, 뭐 코로나 팬데믹도 있고 어지러운 세상이 일어납니다. 앞으로 이 세상은 뭐 공부 잘하고 좋은 직장을 가지고 좋은 세상에서 뭐 잘 산다. 이제 그런 세상 참 새로운 질서로, 예, 새로운 역사를 열어나가시는 주인공께 찾아와서 내 목숨부터, 예, 내 살아갈 길부터 찾는 것이 언제 또 병겁이 닥칠지 모르잖아요. 예, 내가 살아갈 길을 찾는 것, 그것이 참된 인간의 도리가 하늘의 역사에 동참하는 것이 정말 사람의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사람이라면 하늘의 역사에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